하루를 다 보내고 이 영상을 틀어두신 분들, 또는 잠깐 쉬는 시간에 조용히 기대어 듣고 계신 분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살다 보면 참 별일 아닌 말에도 마음이 찢어질 것 같고 별일 아닌 표정 하나에도 하루가 통째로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나이를 먹으면 강해질 줄 알았는데 어떤 상처들은 오히려 더 깊어지는 것 같을 때도 있지요. 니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결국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이 말은 때로는 너무 거칠게 들리기도 합니다. 아픈데 그게 어떻게 나를 강하게 만들어? 나는 그냥 힘들기만 한데. 그렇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문장을 억지로 믿으려고 애쓰기보다 우리 인생의 오래된 상처 옆에 조용히 갖다 놓고 천천히 바라보듯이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화려하지 않고 복잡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저 그래도 여기까지 잘 살았다는 사실을 조금 더 깊이 인정해주는 시간, 그리고 앞으로 남은 인생은 조금 더 나답게 살고 싶다는 마음을 조용히 가슴 한가운데에 내려놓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세월을 떠올려 보면 눈에 보이는 사건들보다 마음에 남은 장면들이 먼저 떠오릅니다. 첫 월급 받았을 때의 떨림, 아이를 처음 안아보던 순간의 따뜻함, 부모님을 떠나보내던 날의 공허함, 그리고 말로 다 표현하기 힘든 수많은 서운함과 억울함들. 특히 인간관계에서 받은 상처는 오래갑니다. 가족에게 들은 말 한마디, 믿었던 사람의 배신, 오해를 풀 기회조차 없이 멀어진 사이, 고마운 줄 모르는 자식에게 느끼는 서늘한 서운함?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도 별일 아니었어 하고 쉽게 덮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듭 떠올리게 되고 나도 모르게 마음의 문을 조금씩 닫게 만듭니다. 니체는 인간을 상처 입은 존재이면서 동시에 견뎌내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상처를 입었다는 건 그만큼 깊이 믿고 사랑하고 기대했다는 뜻입니다. 무심한 사람이라면 상처받을 일도 없습니다. 아프다는 건 그만큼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처가 많은 사람은 사실 그만큼 진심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누군가에게 끝까지 잘해보려고 애썼고, 억울해도 한 번 더 참아보려 했고, 버림받을까 두려워하면서도 계속 손을 내밀어 온 사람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그 상처를 부끄러워하기보다 그래도 그렇게 살아온 나를 잠시 인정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고통만 사라지면 행복할 텐데. 그래서 상처를 잊으려고 애쓰고 아무렇지 않은 척하려고 애쓰고 밤마다 스스로를 다독이며 어떻게든 감정을 눌러보려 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고통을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삶이 건네는 질문이라고 보았습니다. 왜 이렇게 아픈지, 무엇 때문에 서운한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이었는지 그 고통 속에 숨은 질문을 듣지 않으면 같은 상황이 반복될 때마다 우리는 똑같이 무너지고 맙니다. 상처를 억지로 지우려고 할수록 고통은 오히려 모양을 바꾸어 우리를 찾아옵니다. 사소한 말에 과하게 화가 나거나 별일 아닌데 눈물이 쏟아지거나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는 극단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는 종종 이렇게 결론 내려버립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나는 왜 이런 일에 계속 걸려 넘어질까? 하지만 약해서가 아니라 아직 끝나지 않은 질문이 남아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왜 그 사람에게 그렇게까지 기대했을까? 왜 그 말 한마디가 나를 이렇게 부수어 놓았을까? 나는 진짜로 무엇을 원했을까? 이 질문을 외면할수록 고통은 사라지지 않고 자꾸만 다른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니체는 고통을 통해 자신을 다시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남들이 나에게 어떻게 했는가만 들여다보지 말고 그때에 나에게 무엇이 필요했는지, 무엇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는지를 보라고 말입니다. 고통을 없애려 애쓰는 대신 왜 이렇게 아픈지를 이해하려 할 때 상처는 조금씩 다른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고통 앞에서 우리의 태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도망치는 태도, 하나는 그냥 버티기만 하는 태도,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려는 태도입니다. 첫째, 도망치는 태도. 생각하지 않으려고 일부러 바쁘게 움직이거나 TV나 스마트폰으로 계속 다른 생각을 만들고 나는 이미 괜찮다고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겉으로는 밝고 씩씩하게 보이지만 문득 혼자 남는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묵직한 그늘이 올라오곤 합니다. 도망치는 동안에는 잠시 편하지만 고통은 사라지지 않고 가려진 채로 남습니다. 둘째, 그저 버티기만 하는 태도. 이 나이에 뭘 어쩌겠어. 누구나 다 그렇게 살지. 이렇게 말하며 참고 또 참습니다. 화를 내지도 않고 울지도 못한 채 그저 조용히 견디기만 합니다.
그 사이 마음은 조금씩 말라가고 삶 전체에 대한 의욕도 서서히 줄어듭니다. 바깥에서 보기에는 착하고 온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정작 자신에게는 잔인할 정도로 차갑게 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셋째, 의미를 찾는 태도. 이것이 니체가 말한 성숙한 태도입니다. 상처와 고통을 없애지는 못하더라도 이 경험을 통해 나는 무엇을 배웠는가, 무엇을 다르게 선택하게 되었는가를 묻기 시작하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그 사람에게 상처받은 뒤로 나는 말 한마디가 사람을 얼마나 깊이 베어버릴 수 있는지 알게 되었다. 그래서 적어도 나는 누군가에게 함부로 말하지 않겠다고 마음먹었다. 내가 그토록 매달렸던 관계가 결국 깨진 뒤에야 나는 나 자신을 얼마나 소홀히 대하며 살았는지 깨달았다. 그래서 이제는 나를 너무 쉽게 버리지 않겠다고 결심하게 되었다. 상처를 통해 억지로 긍정적인 의미를 찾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이미 지나가 버린 고통이라면 그 고통이 내 인생 안에서 아무 의미도 남기지 않은 채 사라지게 두기보다 최소한 다시는 같은 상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배움 정도로는 남겨보자는 것입니다. 니체식으로 말하면 우리를 무너뜨리려 했던 순간들이 결국 우리를 다른 모양으로 단단하게 빚어왔다고 조용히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살면서 가장 견디기 힘든 상처는 대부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옵니다. 부모, 배우자, 자녀, 형제자매, 오랜 친구. 멀리 있는 사람의 비난보다 가까운 사람의 무심함이 더 아프고 남들 앞에서 한마디 툭 던진 농담이 더 오래 가슴에 박히기도 합니다. 우리는 평생 이런 말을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가족이니까 이해해라. 혈육인데 뭐 그 정도는 참고 살아야지. 그래서 상처를 받아도 그래. 가족이니까 하며 넘기려 하고 마음속에서는 끊임없이 서운함이 쌓입니다. 니체는 인간관계에 대해 아주 냉정한 말을 남깁니다. 다른 사람은 결코 나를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다. 이 말은 얼핏 차갑게 느껴지지만 그 안에는 중요한 해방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그토록 기대했던 말, 내가 원했던 행동, 내가 바랐던 태도는 그 사람의 한계와 상처, 성격과 배경 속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준 것은 내가 가치 없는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미성숙했거나 두려웠거나 자기 자신만 보느라 나를 제대로 볼 여유가 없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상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아픈 것은 여전히 아픕니다. 하지만 이 시선이 생기면 상처의 방향이 조금 바뀝니다. 내가 모자라서 이런 대접을 받는구나가 아니라 그 사람은 끝내 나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구나로 관점이 옮겨갑니다. 내 인생의 값어치를 누군가의 미숙한 말과 행동에 맡겨버리는 것은 너무도 큰 손해입니다. 한 사람의 무심한 태도가 당신의 수십 년 인생을 평가할 자격은 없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이 보기 훨씬 이전부터 이미 수많은 고비를 지나 여기까지 살아온 사람입니다. 우리를 아프게 한 사람들을 무조건 이해하라는 말도 무조건 용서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그들이 나를 깎아내린 말과 행동을 더 이상 내가 그런 사람이라서라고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결심, 그 정도의 거리를 마음속에 두는 것, 그것만으로도 상처의 날은 조금 무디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려고, 싫은 소리 하지 않으려고, 웬만하면 참고 양보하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특히 지금 시니어 세대는 자신의 감정보다 가족, 체면, 주변 평판을 우선하라고 듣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나는 평생 나보다 남을 먼저 챙기며 살았는데 정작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 나는 남에게는 좋은 사람일지 몰라도 나 자신에게는 너무 냉정하게 굴어온 건 아닐까? 니체는 나답게 살지 못하는 착한 사람보다 자기 삶의 방향을 스스로 선택하는 사람을 더 높이 평가했습니다. 남들이 다 이해해주지 않아도 자신의 양심과 가치를 지키며 사는 사람, 조금 이상해 보일지라도 자기만의 걸음을 책임지는 사람. 이제 질문을 이렇게 바꾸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좋은 사람인가? 에서 나는 나답게 살고 있는가? 로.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시선에 맞추느라 내가 너무 크게 다치고 있다면 이제는 기준을 조금 바꿔야 할 때입니다. 이 선택이 남들에게 어찌 보일까? 보다 이 선택이 나에게 지나치게 잔인한 건 아닐까? 를 먼저 묻는 연습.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자신의 몸과 마음이 계속 망가져 가는데도 그래도 나를 좋게 보겠지라고 버티고 있다면 그건 착함이 아니라 자기 파괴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인생은 이미 지나온 세월보다 짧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남은 시간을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한 시간으로 쓸지, 나답게 살아보기 위한 시간으로 쓸지는 결국 나 자신이 정해야 합니다. 니체가 말한 힘은 남을 누르는 힘이 아니라 나로 살 용기를 내는 힘입니다. 이제는 조금쯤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나를 너무 쉽게 희생시키지 않는 것. 그 정도의 이기심은 인생 후반전에서는 지혜에 더 가깝습니다. 우리 세대의 큰 고통 중 하나는 평생 비교 속에서 살아왔다는 점입니다. 어릴 때는 성적과 학교, 청년기에는 직장과 결혼, 중년에는 자녀와 집, 지금은 건강과 노후. 한 단계를 넘으면 또 다른 비교 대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소문 한 줄에 마음이 휘청이기도 합니다. 저 집 아들은 출세해서 부모님 모시고 효도 잘한다더라. 저 사람은 손주들이 그렇게 잘 따른다더라. 저 부부는 나이가 들어도 여행도 다니고 취미 생활도 같이 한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나도 모르게 내 삶을 가늠하게 됩니다. 나는 뭘 잘해놨다고 말할 수 있을까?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하게 느껴질까? 니체는 비교를 자신을 외면하는 방식이라고 보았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동안에는 내 인생의 고유한 속도와 방향을 보지 못합니다. 내가 걸어온 길, 내가 견뎌낸 날들을 살펴볼 겨를도 없이 남들이 어디까지 갔는지만 바라보게 됩니다. 하지만 인생 후반전의 가치는 남들이 보기 어떤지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내가 어제보다 조금 더 편안해졌는지, 어제보다 조금 덜 억지로 살고 있는지, 어제보다 나 자신을 조금 더 이해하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활발하게 사회생활을 하고 있을 수 있고, 누군가는 조용히 동네 산책과 텔레비전이 하루의 큰 기쁨일 수도 있습니다. 그 어느 쪽이 더 훌륭한 인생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각자 자기에게 맞는 속도로 자기에게 맞는 길을 걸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삶을 남의 잣대로 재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만이 알고 있는 눈물, 당신만이 아는 고비, 당신만이 버텨낸 밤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한 번에 평가할 수 있는 사람은 당신 말고는 없습니다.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위를 봐도 힘들고 아래를 봐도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옆을 보는 대신 앞을 한번, 그리고 내 안을 한번 바라볼 시간입니다. 우리 몸에 남은 흉터는 한때 얼마나 아팠는지를 말해주는 흔적입니다.
칼에 베인 자국, 넘어지며 다친 무릎, 수술 자국. 시간이 지나 통증은 사라지지만 흉터는 흔적으로 남습니다. 그 흉터를 볼 때마다 우리는 아, 그때 이런 일이 있었지 하고 떠올리곤 합니다. 마음의 상처도 비슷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은 조금 둔해질 수 있지만 기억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떤 집, 어떤 골목, 어떤 노래, 어떤 말투 하나에도 그때의 마음이 되살아날 때가 있습니다. 니체는 이 흔적들을 부끄러운 흉터가 아니라 삶의 지도처럼 보라고 말합니다. 어디에서 내가 크게 넘어졌는지, 어디에서 방향을 잘못 잡았는지, 어디에서 다시 일어섰는지를 보여주는 지도. 그 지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같은 길에서 똑같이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령 이런 식입니다. 나는 늘 나보다 남을 먼저 챙기다가 지쳐 쓰러졌구나. 나는 누군가의 인정에 너무 목을 매다가 내 인생을 허비할 뻔했구나. 나는 가족이라는 이름 하나 때문에 너무 많은 걸 혼자 떠안고 살았구나. 이 깨달음은 쓰라리지만 동시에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제는 똑같은 방식으로 나 자신을 방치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흉터가 있다는 건 그만큼 치열하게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마음을 열지 않고 그저 자신만을 지키며 살았다면 상처도 흉터도 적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사랑해 보았고 믿어보았고 기대해 보았고 포기하지 않고 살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상처도 흉터도 많은 것입니다. 이제는 그 흉터를 볼 때마다 이렇게 말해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잘 왔다. 이 자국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것이다. 흉터를 숨기기보다 인생의 지도로 받아들이는 순간 상처는 더 이상 나를 부끄럽게 만드는 표식이 아니라 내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이 됩니다. 이제 니체의 사상을 빌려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던져볼 만한 질문과 다짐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철학시험 문제가 아니라 오늘을 버텨낸 나를 위해 써보는 작은 메모와도 같습니다. 첫째, 나는 누구의 시선을 가장 두려워하며 살아왔는가? 가족의 시선, 사회의 시선, 친구들의 평가, 혹은 젊은 날의 꿈에 매달린 내 자신의 시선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 시선을 조금 내려놓아야 한다면 가장 먼저 내려놓고 싶은 시선은 누구의 것인지 조용히 떠올려 봅니다.
둘째, 나는 어디에서 가장 깊이 다쳤는가? 한 사람의 말, 한 번의 사건, 오래 이어진 관계 속에 반복된 무시. 그 상처를 떠올릴 때 나를 가장 아프게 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 안에 숨어있던 내 진짜 바람은 무엇이었는지 살펴봅니다. 나는 사실 사랑받고 싶었다. 나는 사실 인정받고 싶었다. 나는 사실 그냥 한 번만 내 편이 되어 달라고 말하고 싶었다. 이 진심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상처는 조금씩 방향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셋째, 앞으로의 인생에서 나는 무엇을 지키고 싶은가? 이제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 삶을 위해 지키고 싶은 가치를 떠올려 봅니다. 조금 더 솔직한 일상, 조금 더 느린 속도, 조금 더 편안한 관계, 조금 더 나다운 모습. 이 중에서 지금의 나에게 가장 시급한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넷째, 나는 누구에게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기로 할 것인가? 억지로 웃으며 맞이했던 모임, 늘 나만 맞춰야 했던 관계, 일방적으로 기운만 빼앗기는 대화들. 이제는 미안하지만 나는 나를 위해 이 거리를 두겠다고 조용히 결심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떠올려 봅니다. 니체는 고통을 없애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고통을 통해 나 자신을 다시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건네줍니다. 너는 남들의 평가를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니다. 너는 너 자신의 삶을 만들어갈 책임이 있다. 이 말은 무겁지만 동시에 해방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어주신 당신은 이미 자기 자신을 돌보고 싶어 하는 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혹은 귀찮다는 이유로 이런 이야기 자체를 듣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스스로를 칭찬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오늘을 마무리하며 나지막하게 이런 다짐들을 마음속에 남겨보셔도 좋겠습니다. 소리 내지 않아도 괜찮고 그냥 듣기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나는 상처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상처는 내가 진심으로 살아왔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나는 이제 고통을 없애려고만 애쓰지 않겠습니다. 그 안에 담긴 질문을 조금씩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남의 시선에 나를 맡기지 않겠습니다. 내 삶의 가치는 내가 걸어온 세월과 선택에서 나옵니다. 나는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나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나답게 사는 삶을 조금씩 연습해 보겠습니다. 나는 남들과 비교하며 나를 깎아내리지 않겠습니다.
이미 나는 많은 밤을 견디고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서 더 인간답습니다. 넘어질 수 있고 흔들릴 수 있지만 그럴 때마다 다시 일어나 보겠습니다. 우리를 죽이지 못한 것들이 결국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고 니체는 말했습니다. 그 강함은 남에게 이기는 힘이 아니라 상처 속에서도 나를 포기하지 않는 힘입니다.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 질문 앞에서 도망치지 않는 힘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도 상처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그 상처를 바라보는 당신의 시선이 지금보다 조금은 더 따뜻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잘 왔다. 그래도 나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단단한 사람이었다. 이 문장을 오늘 밤만큼은 조용히 자신에게 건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살아내시느라, 버텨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남은 날들이 남의 인생이 아닌 당신 자신의 인생으로 천천히 채워져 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